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들 소개합니다. 레티나 원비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도 탄생한 카메라죠. 네, 폴딩 카메라예요. 그리고 얘는 어, 후지 육십구 카메라고요. 중형 카메라죠. 얘는 폴딩 카메라, 얘도 중형 카메라입니다. 폴딩 카메라예요. 자, 접었을 때 모양입니다. 예, 뒷면이고요. 얘는 아, 육일칠 아, 파노라마 카메라입니다. 아, 가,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나가는 고가의 카메라고요. 얘는 에프엠 투, 에프엠 투입니다. 명기죠. 음, 에프엠의 명기 에프엠 투. 그리고 얘는 결혼식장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아, 전자식, 예, 중형 카메라입니다. 예, 옆모습이 아주 화-, 웅장하죠. 네, 뒷모습이에요. 그리고 얘는, 음, 얘가 에프 포인가요? 예, 에프 포. 예, 에프 포예요. 니콘 에프 포. 아, 얘가 에프 포고 좀 전에가 구십 엑스네요. 예, 에프 포의 윗모습, 뒷모습이에요. 그리고 얘는, 아, 브로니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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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는 브로니카가 아니고, 아, 예, 중형 카메라입니다. 예, 중형 카메라예요. 얘, 얘 같은 중형 카메라죠. 같은 종류예요. 그리고 얘가 에프엠 투인데, 어, 모터 드라이브가 달려있는, 예, 그런 카메라죠. 에프엠 투입니다. 그리고 얘는 대형 카메라. 예, 대형 카메라입니다. 사진관에서 많이 보셨죠? 예, 에프엠 투 카메라 가방에 담아 놓은 모습, 그리고 예, 육십구 카메라에 가방에 담아 놓은 모습이고, 얘는 육일칠 카메라 그 박스에 담아 놓은 거고요. 얘는 아, 주